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31일 금요일, 10월 마지막 금요일이고요. 오늘 과연 불금일지 물금일지 궁금하긴 한데 사실 기대는 안 됩니다. 최근 금요일 상황 보면 토요일, 일요일하고 다를 바 없었기 때문에 오늘 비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산을 가지고 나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일단 우산 이렇게 구름 사진을 보니까 서쪽 지역, 고양, 안산, 화성의 서쪽, 수원, 요때 여기까지는 12시 전에 비가 좀 올 것 같고요. 그래서 비가 오면 반경이 너무 적어지니까 그게 싫습니다. 저는 자전거를 못 타니까 반경이 적어지는 거, 그게 너무 치명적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본격적으로 비가 오기 전까지는 열심히 해보고 12시나 1시 이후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맞춰서 패턴 짜보겠습니다. 저는 풍산동 이마트 쪽으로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금요일은 금요일인가 보네요. 풍산동 이마트 쪽에 어제는 기사님 3분 계셨는데 지금은 9분이나 계십니다. 요지콜이 몇 개 착지 좋은 게 뜨긴 하는데 확실히 단가가 12시 전까지는 수도권이나 어느 정도 차가 막히기 때문에 카카오 단가가 확실히 나은 것 같네요. 근데 또 새벽에는 차가 없을 때 그냥 막 달릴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로지콜마다 단가도 좋은 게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주로 출근해서 12시 전까지는 카카오 위주로 콜을 타게 되더라고요. 12시가 지나면 그때는 오히려 카카오 콜이 단가가 좀 낮아지는 경향이, 저는 그렇게 좀 느끼는 게 있어서 그때는 그냥 주는 대로 타는 편입니다. 확실히 운행 시간이 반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차이는 좀 큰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학교에 다녀오고 편집하느라 지금 잠을 한 3, 4시간밖에 못 자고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부동산 만몬드를 하나 먹고 몸 상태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긴 하네요.
너무 말도 안 되는 단가가 푸단으로 꽂혀가지고 거절만 한 10번은 친 것 같습니다. 이거 알고리즘 망가졌을까봐 좀 걱정되네요. 일단 미사 긴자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가는 길에 지식산업센터나 그 대로변 쪽에도 식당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걸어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홀 보면서 천천히 이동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9시 2분, 여기 지식산업센터 지나가다가 맞춤콜 하나 잡았습니다. 덕풍동 갔다가 감이동 29,600보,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손님과의 거리는 걸어서는 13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 자전거가 많이 깔려 있어가지고 하나 잡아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자전거 집어 타고 시동 거니까 취소하네요. 왜 취소하는 거지? 뭐라고 하질 말아야지. 아마 비싸다고 생각해서 취소한 걸 수도 있긴 하네요. 왜냐면 처음에 22,000포인가 23,000포에 깔려있던 건데 갑자기 29,600포가 됐다는 거는 뭔가 테스트하려고 올린 게 아닐까. 현재 시간 9시 10분, 지식산업센터 지나가다가 미사 조정경기장 안에 매표소에서 옥정동 가는 거 추천가라고 뜨길래 일단 냅다 잡았습니다. 북부 가기 싫은데 2단 가면은 한번 가볼만 하죠. 시간이 아직 괜찮으니까 가보겠습니다. 광주는 진짜 한 6개월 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갔다가 연천으로 끌려갔는데 장비기사 시절에 밑으로 내려가는 게 잘 되겠죠? 걱정되긴 합니다. 내비가 이쪽 길을 알려주는데 길이 막혀 있네요. 담을 넘어야 되나? 넘어도 되나? 아, 진짜. 아, 담, 뭐야 이게. 여기 문이 열리네요. 이야, 경비 아저씨가 열어주신 건가? 감사합니다. 아, 존나 짜증납니다. 자전거에 우산을 두고 내렸습니다. 아, 저 사장님, 잠깐 뭘 좀 놓고 와서 가지고 잠깐 다시 와도 돼요? 우산이요. 우산을 자전거에 놓고 와가지고 한 번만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씨, 우산 괜히 갖고 왔어. 첫 콜부터 우산 잃어버릴 뻔했네. 아, 진짜. 아, 이거 짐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저 안에서 대리를 불러. 아, 진짜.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돈 벌려면 가야지. 경비 아저씨가 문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와, 깜깜합니다. 길이 없어서, 네, 언덕을 타겠습니다. 아이씨.
어휴, 오, 여기 조심해야 되겠네. 배수로가. 어휴. 10시 6분. 일단 양주 CGV가 가깝긴 하네요. 옥정동 먹자. 콜 수요 지금 적당히 있는데 양주라 좀 불안하긴 합니다. 이게 강수량이 집에서 날씨를 항상 저는 다 체크하고 오거든요. 근데 분명, 뭐야. 1mm 안쪽이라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옥정동에서 한 두세 시간 죽고 있을 때 여기 현지 기사님이 옥정에 오면 의정부 2만 원이라도 일단 잡고 나가는 게 맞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차마 의정부 2만 원은 이게 손이 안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게 한 손에 핸드폰 한 손에 우산 쓰니까 담배를 못 피네. 의정부 2만 원에 잡고 나가라던 양주 기사님의 말씀은 새벽 시간 한정인 것 같습니다. 의정부 2만 원짜리는 한두 개는 떠 있네요. 역시 북부는 북부인가 봅니다. 기본적으로 기온이 낮네요. 춥네요 여기는. 구름 사진을 보니까 지금 재수없게 북부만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냥 좀 참을걸. 현재 시간 10시 28분 의정부 가능동 수익 22,400원 꽂아줘서 바로 이동합니다. 다행입니다. 근데 의정부도 비가 올 텐데. 현재 시간은 11시 10분이고요. 저는 여기 떨어졌는데 의정부에서 제일 위쪽이네요. 약간 호원동하고 헷갈린 것 같습니다. 호원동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신시가지로 가야겠죠? 이태원 무정차 뜨네요. 이태원 가면 난리 나겠네요. 여기 처마 밑에서 담배 한 대 피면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는 5분 정도 후에 올 것 같네요. 한적합니다 여기. 11시 34분 여기 버스 내리자마자 바로 옆에서 분당 백현동 4만포 잡았습니다. 일단 이동해야죠. 판교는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일단 가서 잘 탈출하겠습니다. 여기서 판교콜은 완전 의외네요. 송파는 잡고 나간 적이 한 3번 정도 되는데 일단 판교를 남부로 내려가더라도 어차피 12시, 1시에는 폭우가 올 것 같아서. 현재 시간은 12시 37분 백현동이라고 해서 왔는데 좀 잘못된 백현동입니다. 정자역 가는 버스는 살아있는 것 같고요. 비가 와가지고 비 겁나 많이 옵니다. 일단 거기까지는 행군을 해야겠습니다. 근데 이거 버스 타는 시간 아다리는 못 맞출 것 같은데 일단은 잘못된 맞춤에 끌려가지 않기 위해 선호 도착지를 좀 다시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3분, 버스가 오는 시간은 14분 후. 일단 버스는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자역으로 갈 거고요.
아, 그 백현동 알파리움 생각하고 판교역 근처인 줄 알았더니, 아, 여기는 아파트를 이런 데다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아, 자전거가 있었구나. 근데 자전거를 못 타니까. 현재 시간 12시 46분. 아까 있던 아파트 옆에서 동탄 장지동 추천가라고 빨갛게 뜨길래 일단 눌러버렸습니다. 버스 정자동 가는 거 포기하고 서울행 가는 거 포기하고 일단 돈 벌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지도 검색해봤는데 솔직히 좋은 위치는 아닌데, 그냥 줄 때 가야 돈 버니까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동탄이니까 뭐 근처에 같이 택틀할 기사님이든 뭐든 있을 수도 있겠죠? 막차였던 것 같네요. 일단 돌이킬 수 없고, 아, 이게 방향 맞는 곳 가려고 했던 건데, 아, 빨간 글씨만 보면 누르게 되네요. 네, 현재 시간은 1시 31분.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아, 이쪽은 처음인데 일단은 저기 기사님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눈치껏 택틀 모집을 하면 택틀 따라가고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오산에는 투루카가 7대나 있네요. 약간 각 봐서 오산 가는 삥콜을 잡고 투루카 차비를 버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택틀 인계동 모집밖에 없고, 방금 어떤 용감하신 분이 강남이라고 쓰셔가지고 1순위로 전화했습니다. 제가 강남이요! 현재 시간 2시 12분. 아, 개똥콜인데 택틀 올라가다가 명일동 복귀콜 잡았습니다. 아, 재밌네. 동탄에서 공유식차 퀵은 처음 타봤는데 주차구역이 조그맣게 정해져 있네요. 잘못하면 반납 못할 뻔했습니다. 주차 어디 해야 돼요? 지금 여기 명성마트거든요. 집 주차를 하셔야 되니까 예. 주무시면 안 됩니다. 현재 시간 3시 14분이고요. 마지막 한 발 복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제 고덕동 말고 하남으로 복귀하고 싶네요. 마지막 손님이 여손님인데 한 5분은 계속 소리 지르면서 깨웠을 건데, 아, 경찰 부를까 했는데 막판에 그래도 정신 차리셔가지고 주차 안내해줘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시간 3시 19분 복귀 잡았습니다. 바로 집 근처로 가는 거고요. 손님이 좀 빨리 와달라고 해가지고 일단 빨리 좀 이동하겠습니다. 시간 4시 4분. 여기는 강동구 강일동 강일 리버스트입니다.
손님이 착변을 하셨네요. 일단 돈은 추가로 받았고요. 아휴, 집에 좀 편하게 가고 싶습니다. 자전거로 가기 너무 힘듭니다. 아나 씨, 마콜 결국 우산 차에 놓고 왔습니다. 에이 진짜 씨. 손님한테 우산을 받으려고 전화를 하는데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가상번호 막혔나 보네요. 이거 이 시간에 우산 달라고 다시 내려오라고 해야 되나? 짜증나네. 상황실에 전화해서 손님 번호 받고 또 복잡하게 하기 싫어서 일단 그냥 우산 포기하고 갑니다. 일레클 타고 집으로 왔고요. 오늘 저는 6콜을 타고 19만 6,600원 수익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마콜 우산을 놓고 내리는 바람에 마이너스 해야겠지만 한 두어 달 전에 손님한테 우산 팁으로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냥 그걸로 퉁 치겠습니다. 동탄에서 같이 택트해 주신 기사님이 되게 친절하시고 그저께 그 판교의 상황이랑 다르게 너무 고마웠고요. 덕분에 그 택시 안에서 비록 똥콜이지만 집 방향 잡고 온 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강동구에 올라오기 전까지는 복귀는 물론 하고 싶었지만 복귀콜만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목표 달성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콜만 좀 바로 하남 시청으로 왔으면 거의 1시간은 더 일찍 집에 왔을 건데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이번 한 달 마무리 잘 하셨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